사도행전을 보면 2장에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고 교회가 시작됩니다. 교회는 성령님과 함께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초대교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3,000명, 5,000명씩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5장부터는 교회를 향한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사도들을 향한 박해가 시작되고요. 6장, 7장에 보면 스데반을 박해하고 초대교회를 향한 어려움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교회의 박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는 점점 더 성장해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어떠한 박해와 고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놀라운 주의 은혜가 있고 성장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사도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베드로와 사도들이 붙들었던 것은 바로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붙들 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정체성이 무엇이었냐면 32절에 기록합니다. 제가 읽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우리는 증인이다. 십자가 복음의 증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살아갔던 것이 고난 가운데도 박해 가운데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증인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어지는 32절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허락되어지는 성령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을 허락하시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증인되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그 성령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두 가지 사실을 함께 묵상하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령 하나님은 어떠한 것도 이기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묵상한 본문 17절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 즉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향한 미움이 가득했다, 시기가 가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18절을 보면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요, 교회 가운데 주의 크신 능력이 나타나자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고 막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당시의 지도자들이었고 힘을 가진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옥에 가둘 권세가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힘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면 하나님의 역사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19절 보면 주의 사자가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밤에 옥문을 열고 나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단 한 절 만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갇힌 문을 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죽은 이후에 주님의 시신을 무덤에 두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무덤은 그냥 무덤이 아니라 돌 무덤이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그 돌을 옮길 수 없었다는 겁니다. 혹시 몰라 경비병들까지 세워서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을 죽음이 예수님을 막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로막으려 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일하시면 사람의 어떠한 힘으로도 막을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님은 동일하게 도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가로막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제한하고 할 수 없게 만드는, 낙심케 하고 좌절케 하는 것들이 우리의 삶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고 기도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사단은 끊임없이 공격하고 넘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십자가 복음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사단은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가 붙들어야 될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옥에 가두어도 그것에서 끌어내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고 돌문에 가두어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성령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돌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가운데 담대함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사도들 향한 온갖 박해가 있었습니다. 옥에 갇히는 일이 사도들에게 주의 사자가 찾아오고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복음을 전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21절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21절 시작에 뭐라고 얘기하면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주목할 단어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새벽입니다.
여러분, 그날 전날 밤에 주의 사자가 그들을 옥문에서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새벽 바로 곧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들이 간 곳이 성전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이 어디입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있을 곳입니다. 그들을 위협하고 가로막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주의 말씀을 전할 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들이 곧바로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성령님이 그들 안에 계셨고 그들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26절을 보아도 사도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공회 앞에 사도들을 세웁니다. 여러분, 종교들이 다 모여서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28절입니다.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을 때 너희가 너희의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라고 얘기했는데 왜 그렇게 했느냐고 온 공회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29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이들에게 허락되었던 담대함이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하였는데 왜 그렇게 하였느냐라고 묻는 그들 앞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사람의 말보다 마땅하다, 당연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오히려 30절부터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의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들은 사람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경외함이 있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허락하시는 담대함이 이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가 24절에 한 단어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24절을 보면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의혹하였다라는 단어를 찾아봤더니 어떤 번역은 당황하다, 그러니까 어찌할 줄 몰라 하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여러분, 옥에 가둔 그들을 가두어도 나오게 되고 말하지 말라고 협박하여도 그들이 예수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언하였습니다. 이들을 어찌해야 하는가, 이들을 어찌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며 십자가와 함께하는 그 사람들에게 허락되어진 담대함이 이들을 당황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모습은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던 우리 주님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사도는, 제자는 주님처럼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시며 살아가는 것이 사도이고 성령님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이것을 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어떤 문제도 없는 평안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문제가 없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운데 아무런 문제도 없는 평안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을 보면 문제와 박해와 어려움이 교회를 성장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평안을 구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기게 하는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내가 넘어지지 않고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성령을 나에게 허락하여 달라고 구하는 것이 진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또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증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될 십자가 복음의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증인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입니다. 오늘도 성령을 구함으로 담대한 복음의 사람들, 어떠한 모든 것도 이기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오늘도 그분과 동행하는 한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